자, 강의를 시작해 볼까나요? 잠깐 채팅창 끄고, 자, 시세분석 가격 조건 계속하고 있죠. 우리가 최고 종가, 최고 신고가 요거 했어요. 신고가하고 고가하고 최고 종가의 차이점은 아시겠죠? 종가가 최고로 끝나는지 고가가 최고로 끝나는지 그거고, 그거 차이밖에 없는 거고, 종가하고 고가하고 같다면 요 두 개는 같이 나오겠지, 결과가. 안 그러면 이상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상한가. 자, 상한가를 여러분 상한가 다음날 공략하는 기법도 있어요. 상한가 다음날 시가나 저가로 공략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상한가 나오고 또 상한가 나온 종목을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 상한가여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요거를 활용하면 되고, 보시면 요거는 스윙 같은 경우 60일 첫 상한가, 60일 첫 상한가인 종목이 좋겠죠. 이렇게 보면 오늘은 이제 풍원정밀 상한가 같네. 스윙으로 드렸죠. 요런 종목. 그래서 요런 종목은 체크해놓고 그 다음날 공략하면 되겠죠. 갭 띄우고 가는 종목들은. 그러기 위해서 요거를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는 며칠 전까지 며칠간 연속 상한인데, 연속 상한은 뭐 오늘까지 예를 들어서 이틀 연속 상한가다. 만약 이런 종목이 있으면 이렇게 하면 돼. 일정실업 마침 있네요. 그렇죠? 이틀 연속으로 상한가 간 종목을 찾기 위한 거예요. 간단하죠? 어려운 거 없어요. 단 이제 팁으로 승인인 경우에 60일, 즉 거래일 기준으로 해서 세 달이죠. 세 달. 한 달에 20일이니까 세 달 중 첫 번째 상한가 다음날 공략하는 기법도 있으니까 참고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장중 상한이 있죠. 그죠? 장중 상한가 발생했다 떨어진 종목까지 다 잡히겠죠. 이거는 장중 상한. 요렇게 해서 장중 상한이면 검색하면 이렇게 세 종목이 뜨겠네요. 다만 이스타코는 이제 상한가 갔다가 밀린 종목이고, 그래서 일단은 장중 상한 발생 종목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상한가 이탈 종목 하면 한 종목 뜨겠죠? 네, 이스타코 상한가 갔다가 이탈한 종목. 그렇죠? 그 다음에 재밌는 게 뭐냐면, 뭐야? 재밌는 게 뭐냐면 1분 이상 상한가 유지, 뭐 10분 이상 상한가 유지, 뭐 이런 게 있어요. 10분간 상한가 유지, 뭐 10분간이면은 딱 10분 동안 하고 뭐 떨어진 종목들 말하는 거고, 10분 이상이면 10분 이상 가는 거를 하는 거죠. 10분 이상, 이건 뭐 상따 할 때 필요한 거겠죠? 상따 할 때. 다른 거 빼고 상따 할 때 두 종목 10분 이상 상한가 유지. 근데 뭐 상한가는 뭐 상따 할 때 뭐 들어가겠어요? 못 들어가죠. 다음날 와, 현대차 미쳤다. 시가 대비 7%가 넘었어요. 자, 그 다음에 상한가 근접이라는 게 있죠. 근접. 상한가의 0.1% 이내 근접해갖고 뭐 0.1% 이내 근접해갖고 뭘 들어가겠어요. 5% 이내 근접 뭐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스타코가 잡히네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상따 할 때인데, 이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리면 상한가 갔다가 이탈한 종목은 빼야 되겠죠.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상한가 이탈 종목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B를 not으로 하게 되면, 자, 그쵸? 이스타코가 안 잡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뭐 상한가, 다음날 상한가 공략할 때도 그렇고 상한가 따라잡기 할 때도 그렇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검색식. 그 다음에 하한가 뭐예요? 하따 할 때. <laughs> 하따 할 때 쓰라고 만든 거겠죠. 하한가 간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조건식 세로 작성 나머지 다 빼고, 오늘은 하한가 간 종목은 없던 것 같은데, 하한가 없죠. 연속 하한가 간 종목도 이걸로 잡을 수 있고, 상한가 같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5일 중 첫 하한이 아니라 60일 중 첫 하한, 계속 하한가 가는 걸 잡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연속 상한은 오늘까지 이틀 연속 하한가 간 종목들 잡을 때 상한가랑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장중에 하한가, 이것도 마찬가지죠. 장중 상한이랑 거꾸로 한 거니까 지우고, 장중에 하한가 발생한 종목, 오늘은 하한가 없어요. 어? 뭐야? 아까 왜 안 잡혔지 하한가가? 스타리츠. 여기서 하한가 한번 갔었군요. <laughs> 그래서 안 잡혔군요. 일중 첫 하한이 아니라서, 그쵸? 여기서 하한가 한번 가고 또 하한가라서, 두 번 하한가를 두 번 갔다. 아주 안 좋은 거죠. 장중하한 발생 종목. 그래서 하한가 간 거는 장중하한, 장중상한 위주로 요 두 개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상한가 하한가를 좀 할 수 있고요. 그냥 상한이랑 하한은 스윙에서 상한은 사용하되 하한은 뭐 사용할 일이 없잖아요. 5일 중 첫 상한 이런 거는. 연속 하한, 요즘은 15%가 아니라서 연속 하한도 많이 없고 연속 상한도 많이 없어요. 연속 상한은 뭐 한 50종, 아니 100종목에 하나 있을까 말까. 자, 그 다음에 똑같죠. 장중하한도. 장중하한 보시면 장중하한 발생 종목 하면 스타리츠가 잡히겠고, 하한가 이탈은 오늘 없죠. 하한가 이탈로 수정해서 보면 안 잡히고요. 계속 하한가니까. 역시 아까 마찬가지로 아카메키로 10분 이상 하한가 유지, 이걸로 수정하면 잡히겠죠. 스타리츠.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한가 근접도 상한가 근접이랑 마찬가지죠. 상한가의 5% 이내 근접. 이건 근접한 종목만 뜨겠죠. 자, 5% 이내 근접하니까 플러스 5% 마이너스 5%가 아니죠. 이거는. 그렇죠? 하한가 위로 5% 이내 근접만 뜨겠죠. 요런 데서 이제 마이너스를 넣는 게 애매해지는 거죠.
마이너스 5%, 플러스 5%. 그러니까 이게 원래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안 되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뭐 할 때지? 이 마이너스 사용하는 게 프로그램 버그는 아니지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 말씀드렸던 거죠. 여기서도 마이너스를 못 쓰게 해야 되죠. 마이너스 치면 상한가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장중 하한 발생 종목 또는 하한가 풀렸다는 종목 5월로 해도 잡히겠죠. 5로 하면 한 종목이 잡히겠죠. 상한가도 마찬가지죠. 상한가 발생했던 종목 또는 상한가 풀렸는데 5% 이내에 있는 종목을 다 검색하고 싶으면 5월로 해가지고 두 개를 하면 되는 거겠죠. 뭐 어렵지 않았어요. 오늘은 상한가 하한가 관련된 종목들 살펴봤습니다. 내일은 갭 관련돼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또는 기타 등등 그냥 감사의 메시지만 전해주셔도 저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